빨리 빨리 불 피워.
이거는 그냥 가스에다가 하면 돼요.
이거는.
자, 럭셔리한데.
오, 그렇네.
네, 이거 가스, 오, 많이 들었네.
아, 많이 들었어요?
많이 들었더라고.
새거도 하나 갖고 왔어요.
야, 양반.
네, 불 폈어.
쳤어 이제.
오, 좋아요, 좋아요.
어머머머머머. 뭐야?
바람이 많이는
야야야야. 뭐야? 이건 뭐야 또? 오.
그건 이미령 집사님 갖고 온 거야.
이건 뭐야? 이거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집사님?
골뱅이 저거
아, 예, 빨리 빨리 빨리. 골뱅이 어디 갔어?
골뱅이는 사모님한테 드려야 되는데?
아, 근데 여기다가 호일을 깔고 하자.
어. 아, 그거 아니야. 그건 내 골뱅이. 아? 호일?
이걸 호일, 저기 호일 깔아야 돼.
호일 갖고 왔어? 호일 막. 호일 어디 있어?
호일 저쪽에.
저쪽에 있대.
저쪽.
저쪽 빨리 빨리 줘, 빨리 줘. 자, 자, 여기.
그거.
자, 자.
그 펴줘, 나 묻혀서 말.
또 띄우는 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까 쓰레기 봉지가 있었는데.
여기 있어?
이거 말고.
아, 쓰레기 봉투 하나 만들어야 되겠구나.
아까 하나 있었는데.
네. 이거 하고.
여기 있어요.
이쪽에
봐.
됐어요? 여기다 호일
집 만들고 있어, 우리.
이거 안젤라 집사님 여기다
호일 깔고 되냐고.
네.
꼭 물 뿌려야 돼요?
아, 했어요, 다.
이거 스테이크야.
오,
진짜 이거는.
이거 빼야 돼?
장난 아니다.
에?
자기야, 이거 빼야 돼?
아니, 그거는 국이에요.
뭐야, 저거는. 이건 아니야?
그건 나중에 해도 되는데 일단 꼬치.
어, 알았어.